너, 이 누구야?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돼 있어요. 안녕하시와요. 영구 없다. 병자는 방죽을 부리는군. 첫째, 이 집안에 있는 거 아무것도 만지지 마. 둘째, 어떤 질문도 하지 마. 셋째, 반경 1m 접근 금지.
너 그래.
야? 뭐? 야!
그러면 안 되지 말입니다. 나이도 많고 성격도 나쁘고.
이런 병자년 죽방을 날릴 이런 밤중에 버티고개 가서 앉을 놈 차 가지고 왔잖아. 나 누구랑 밥 먹는 거 싫어해. 예. 어디 가는 거야? 고속도로는 왜 타? 내가 너보다 몇 살이 많은지 알기나 해? 죄송한데 잘 까불지 마.
최소 36억 원 손해예요. 어마어마하죠?
계약서를 검토해봤습니다. 여러 가지 위반 사항이 있으시더군요. 특히 적당히 싼마이인 건 괜찮은데 너무 싼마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 내가 싼마이다 그 얘기?
오로지 돈만 생각한다면 그건 장사꾼이고 속물이다.
너 뭐야? 아니 지금 누구한테 감히 싼마이?
이것까지 반드시 받고 싶으시면 구상금 청구 소송을 준비하시죠. 그땐 저희도 법적으로 강경하게 대응하겠습니다. 나는 지금 1시간 1분 1초도 아까운데 이 피 같은 시간에 내가 왜 보내기 싫어. 너 있고 싶은 곳은 여기가 아닌데 보내기 싫어. 싫어.